안녕하세요. 당첨왕입니다. 실제 당첨 내역이며 함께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조합은 매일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 편하게 문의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며 금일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금일 해외 축구 울산 현대 대 비셀고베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홈팀 울산은 K리그 챔피언으로 마리노스, 알힐랄과 더불어 가장 유력한 우승 후보로 평가받았었다. 그러나 마리노스 원정을 대패를 비롯해 두 경기에서 승점을 추가하지 못하며 충격적인 최하위로 추락했다. 리그에서는 삼 연속 우승을 향해 순항 중이지만 아챔 십육 강 이상을 위해 남은 일정에서 승리를 따내야 한다. 때문에 이번 홈경기의 일정상의 부담에도 풀핏으로 나설 것이다. 원정팀 고베는 아챔 이 차전에서 난적 산둥을 잡고 승점 삼 점을 챙겼다. 부리람 원정에서 승점 일 점에 그치며 주춤한 아챔이었는데 높은 곳을 향해 갈 준비를 마쳤다. 리그에서도 연속 우승을 노리고 있고 더블을 바라고 있다. 단 최근 부진하다 해도 울산 원정은 어려운 일정이기에 오사코 유야를 제외한 선수들이 수비적으로 라인을 내릴 수 있다. 접전을 본다. 울산은 야구와 아라비제, 마테우스 등을 공격 전면에 내세워 고베를 넘으려 할 것이다. 그러나 주민규의 컨디션 저하 속에 최전방의 힘이 다소 떨어졌다. 오기하라가 중원에서 최종 수비를 보호하며 수비적으로 나설 고베 상대로 승점 삼 점을 가져가긴 어려워 보인다. 금일 해외 축구 상하이 선화 대 가와사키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홈팀 상하이 선화는 이 차전에서 말레이시아 팀인 조호르에 완패했다. 루이스와 테세이라 등을 앞세워 승리를 노렸는데 전반 이른 시간에 골을 허용했고 삼 골차로 패했다. 때문에 이번 홈경기에서는 승리를 위해 전력을 다해야 한다. 페이난두와 아마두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라인을 올릴 수 있다. 원정팀 가와사키는 울산 원정을 승리하며 기세를 올렸지만 다음 일정에서 홈의 이 점을 살리지 못하고 광주에 패했다. 선제골 허용 이후 공격의 기여를 올리며 상대를 몰아쳤지만 에리슨이 노마크에서 해결하지 못한 것이 컸다. 때문에 선두권과 승점 삼 점 차로 벌어졌고 이 경기에서 승리가 간절하다. 와키자카가 중원에서 공격적으로 라인을 올릴 것이고 코바야시와 에리슨이 적극적으로 침투에 임할 것이다. 가와사키의 승리를 본다. 선화도 홈에서는 경쟁력이 있는 팀이다. 그러나 장성롱과 쉬아오양 등 최종 수비가 상대의 스트라이커를 제대로 제어하지 못하고 있다. 이에나가와 마르시뉴 등의 지원 속에 에리슨이 홈팀 수비를 공략할 가와사키가 승리할 것이다. 금일 해외 축구 에이씨 브라가 대 보데글림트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홈팀 브라가는 휴식기 이전 연패를 당했다. 리그에서 포르투에 패했고 지난 유로파 경기에서는 올림피아코스에 패했다. 때문에 휴식기가 어느 팀보다 필요했고 그 기간을 통해 팀을 정비했을 것이다. 대표팀을 다녀온 선수들이 건강하게 돌아왔기에 풀핏으로 임할 수 있다. 카르발류와 브루마의 중원이 가동될 것이고 리카르도 호르타가 공격 상황을 이끌 것이다. 원정팀 보데글림은 포르투에 승리했고 위니옹 원정에서도 승점을 따냈다. 최근 수년간 유럽 대항전에서 충분한 경쟁력을 유지했는데 노르웨이에서는 이 위에 승점 칠 점 앞선 일 위다. 징커나일과 하우저 등 돌파가 좋은 윙어들이 상대 수비를 잘 공략하고 있고 닐슨이 버티는 수비는 충분히 안정적이다. 접전을 본다. 홈에서 나설 브라가가 경기를 주도할 수도 있다. 호르타와 페르난데스 등은 언제든 골을 넣을 수 있는 선수들이다. 그러나 노르웨이 리그 최고의 볼란치인 베르그를 중심으로 에브젠이 경기 내내 라인을 유지하며 최종 수비를 보호할 것이고 닐슨이 수비 라인을 이끌 보데글림 상대로 승점 일 점에 만족해야 할 것이다. 금일 해외 축구 갈라타사라이 대 엘프스보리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홈팀 갈라타사라이는 일 승 일 무를 기록 중이다. 이 차전에서 리가스 푸트볼라 상대로 승점 일 점에 그쳤지만 이 경기에서 오 골을 뽑아내는 화력을 보였다. 이 경기 연속골을 기록한 유누스 악군을 비롯해 메르텐스와 이카르디, 일마즈 등이 확실하게 해결 중이다. 게다가 언제든 상대 수비를 공략할 오시멘도 있기에 튀르키예를 넘어 유럽에서도 공격진 전력은 누구에게도 밀리지 않는다. 원정팀 엘프스보리는 로마를 잡고 첫 승을 올렸다. 강팀 상대로 나선 홈경기였기에 수비 위주로 경기를 풀어갔는데 바이두의 골을 잘 지켰다. 단, 이 경기는 원정이기에 크게 무리하지 않고 경기에 임할 것이다. 최전방에 나설 제넬리와 바이두를 제외한 선수들이 하프라인을 쉽게 넘지 않고 상대의 침투를 저지하려 할 것이다. 갈라타사라이의 승리를 본다. 엘프스보리도 북유럽 강팀으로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 그러나 튀르키예 최강팀인 갈라타사라이 상대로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할 것이다. 토레이라의 중원 장악 속에 공격 포지션을 늘릴 것이고 오시멘과 악군이 최종 수비 뒷공간을 넘어설 홈팀이 승리할 것이다. 많은 분들께서 픽은 어디에서 주냐고 물어보시는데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말 걸어주시면 됩니다. 토토는 늘 말씀드리지만 조합이 제일 중요합니다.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같이 대박납시다. 절대 손해보시면서 토토하지 마세요.